이거죠? 응? 오늘은 요즘 제가 롯땡백화점 <laughs> 본점에 갔었는데 사람들이 줄을 엄청 많이 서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도대체 저기 뭘 팔길래 줄을 서 있지? 흑당 밀크티라고 팔고 있더라고요. 궁금해서 저도 <laughs> 줄을 서서 이제 먹어봤죠. 근데 이게 <laughs> 단맛이 진짜 극강인 그런 밀크티더라고요. 그러니까 달면은 대부분의 음식은 달거나 짜거나 간이 맞으면은 그냥 무조건 맛있는데 이 흑당 밀크티는 그 단맛이 주를 이루는 음료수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흑당 빙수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저는 집에 있는 재료들로 만들기 때문에 밀크티는 안 만들고 그냥 우유 빙수를 만들어서 거기다 흑당 시럽과 버블티를 넣어서 흑당 밀크티 빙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타피오카 펄을 삶아줘야 되는데요. 지난번에 흑당 버블티 영상에서도 이제 보여드렸는데 오늘 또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타피오카 펄 제가 일 킬로그램짜리인가를 샀는데 그거 사서 지금 버블티 한 열 잔 넘게 <laughs> 만들어 먹었거든요. 훨씬 저렴한 거죠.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물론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이 타피오카 펄을 삶아야 되고 시럽도 만들어야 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삶아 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타피오카 펄은 무조건 끓는 물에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제가 처음에 마음이 급해서 물이 끓지도 않았는데 그냥 넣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 물이 진흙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타피오카 펄이 다 풀려버려요. 근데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검정색 타피오카 펄이 나, 타피오카 펄이 나오긴 하는데 전 처음에 그게 정상인 타피오카 펄인 줄 알았는데 <laughs> 나중에 끝내, 끓는 물에 넣어서 타피오카 펄을 삶아봤더니 그게 완전 불어 터진 타피오카 펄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타피오카 펄 삶을 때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는 물이 끓을 때 타피오카 펄을 넣어주라. 그리고 다 삶고 나서 전분기를 쫙 빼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타피오카 펄이 이렇게 서로 들러붙는 그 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전분이 많이 남아있으면은 더 들러붙어가지고 완전히 한 덩어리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일단 물 같은 경우에는 물의 양은 타피오카 펄의 거의 네 배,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로 해주는 게 맞아요. 이게 타피오카 펄이 뿔 되게 커지기도 하고 이게 물이 적으면은 다 달라붙어요, 바닥에 타피오카 펄이. 그래가지고 물을 좀 넉넉하게 잡아주고 나서 펄을 넣어주는 게 맞습니다. 저는 지금 타피오카 펄 한 이백, 이백 그램에다가 물 일 리터 정도 넣었거든요.
네, 뭐 홍대나 뭐 좀 유명하다는 버블티 전문점에는 줄 서서 사 먹고 인증샷 남기는 게 요즘 인싸라고 하던데 <laughs> 이게 흑당이랑 흑설탕이랑 성분이 달라서 흑당으로 만든 건지 흑설탕으로 만든 건지 또 좀 구분을 하는 게 좋거든요. 이거는 이따 시럽 만들 때 흑당과 흑설탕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빙수 준비물은 우유랑 설탕 아니면 우유랑 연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 개인적으로 연유가 좀 더 잘 녹고 살짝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설탕보다는. 근데 저희 집에 연유가 똑 떨어져가지고 오늘은 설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유빙수 만드는 영상도 예전 영상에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만들어주세요. 우유는 오백 밀리리터 정도에 설탕 세 큰술 넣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넣어주고, 연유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저어줘도 되는데 우유는 우유에 설탕을 넣게 되면 좀 저어줘야 돼요. 또 저어줍니다. 여기다가 녹차가루 넣으면은 녹차 빙수고요. 검은콩가루 넣어도 몸에 좋고 미숫가루 넣어서 먹어도 맛있답니다. 근데 이 오백 밀리리터 한번 얼리면요, 한 네 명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가족이 두 분인 분들은 이백 밀리리터만 얼려서 놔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 얼릴 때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얼리면요, 모양이 울퉁불퉁해서 나중에 깰 때 좀 힘들어요. 저는 믹서기 이용 안 하고 그냥 두드려서 깨거든요. 그게 편하기도 하고 설거지거리도 없어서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얼리지 마시고 냉동실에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바람 좀 빼서 평평하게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나중에 깨기도 쉽고 먹을 때 편하거든요. 이렇게 얼려주세요. 냉동실에서 네 시간 이상 얼려주면 됩니다. 펄은 살짝 쫀득한 식감을 원한다면은 칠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고요. 정말 부드러운 펄을 원하신다면 십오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그 중간 <laughs> 식감을 원해서 십 분 정도만 삶습니다. 그러면 딱 좋더라고요, 저희는. 그러니까 칠 분 정도 삶으라는 그 펄 사용 설명서에 있는 대로 했었는데 약간 딱딱한 감이 느껴지는 쫀득함이라서 삼 분을 더해서 십 분을 했거든요. 그런 다음에 오 분 정도 더 뜸을 들이면은 딱 적당한 식감이 되더라고요.
음. 여러 번 씻은 펄은 설탕을 좀 넣어서 단맛도 배게 하고 한 이 티 정도 넣으면 좋거든요. 저는 설탕이나 백설탕이나 흑설탕이나 시럽이나 넣어서 이렇게 좀 맛이 배게, 단맛이 이 펄 자체에도 단맛이 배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번에는 흑당을 사놓은 걸 다 써가지고 흑설탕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흑당이랑 흑설탕은 이제 좀 다른데요. 흑당은 일본이나 대만에서 많이 이제 전통적으로 먹는 건데, 이제 흑당 같은 경우 사탕수수를 검은색이 될 때까지 끓이고 식히고 굳혀서 만든 재료라서, 이제 흑당에는 이제 영양분이 마지막에 이제 사탕수수에 포함된 칼륨이나 철분이나 이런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데, 흑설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탕수수 또는 사탕무의 즙에서 침전물을 제거하고 끓여서 결정을 만든 후 원심 분리해서 당밀을 제거해 다시 끓여서 만든 결정이기 때문에 흑설탕에는 이제 흑당보다는 그런 영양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지 않다는 차이점이 있죠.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어떤 영양학과 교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도 두 개, 두 개 다 이제 당 성분이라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좋지 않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좋고요. 저는 흑설탕이랑 흑당 둘 다 시럽을 만들어 봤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흑당 같은 경우가 살짝 풍부한 맛이 아주 미묘하게 풍미가 좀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흑설탕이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달달한 건 똑같아요. 달, 달고 맛있는 건 똑같은데 그 뭔지 모를 그 풍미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걸로 만드시면 되는데, 참고로 가격 차이를 <laughs> 말씀드리자면 흑설탕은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 초반대고요. 흑당은 일 킬로그램에 만 원 돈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섯 배 차이 나죠. <laughs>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만드시면 됩니다. 흑당 시럽은 굉장히 쉬워요. 그냥 중불에서 흑설탕 넣어주고요. 냄비에 그냥 끓이면 돼요. 이건 안 저어주는 게 좋은데, 젓게 되면은 나중에 굳었을 때 설탕이랑 분리가 돼서 설탕이 결정체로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저어주지 말고 그냥 녹을 때까지 가만히 놔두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젓지 않아도 다 녹아 있어요. 이렇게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좀 중약불로 줄여주고 계속 졸여, 졸여줘야 되는데요. 이게 뚜껑을 닫으면은 수분이 날아가지가 않아서 졸이는데 더 오래 걸리고 안 졸여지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뚜껑을 열고서 졸여주세요.
졸이는 농도는 이제 개인에 따라 틀린데요. 차가운 데 놔두면은 좀 더 굳거든요. 그래서 너무 젤리처럼 할 필요는 없고요. 떨어뜨려 봤을 때 쭈르륵 흐르지 않고 맺힐 정도? 이 정도만 해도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흑당 시럽도 해보고 <laughs> 흑설탕 시럽도 넣어보고 저번에 시럽이 없어가지고 메이플 시럽도 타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메이플 시럽 진짜 맛있어요. <laughs> 메이플 시럽 버블티 진짜 맛있어. <laughs> 솔직히 흑당 시럽이랑 흑설탕 시럽 만들기 힘들잖아요. <laughs> 마트 가면은 메이플 시럽 많이 팔잖아요. 그거 사서 <laughs> 드셔도 돼요. 그거는 메이플 시럽은 특유의 그 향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우유 빙수가 이제 얼음에다가 설탕을 타서 얼린 거잖아요. 음. 이거를 믹서기에다 갈아도 되는데 믹서기에 갈면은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곱게 갈리는 게 아니라 믹서기 벽에 그냥 붙거나 날개에 붙어서 그냥 굳어 있거든요. <laughs> 갈리긴 갈려 있는데 굳은 채로 이제 갈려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떼내는 것도 일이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laughs> 원시적인 방법, 일차적인 방법으로 쳐서 깹니다. 살짝 녹였다가 깨면 더 잘 깨지거든요. 그리고 이거 할 때 팁 말씀드리면은 이거를 바람을 싹 다 뺀 다음에 깨줘야지 잘 깨지고 봉치도 안 터지고, 그리고 제가 이거 얼릴 때 말씀드렸듯이 얼릴 때도 바람을 쫙 뺀 다음에 얼려야지 이게 깰 때도 이게 바람이 없으니까 깨기가 쉽죠. 훨씬. 이렇게 깨면 됩니다. 지금 근데 이게 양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한 세 등분 해서 먹어도 한 번씩 먹을 양이거든요. 이거 한 세 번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엄청 잘 깨진다. 거의 다 깨졌죠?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게 우유빙수가 굉장히 잘 녹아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수박즙이랑 같이 우유랑 섞어서 만들면은 수박빙수가 되고, 뭐 메론이랑 같이 섞어서 만들면은 리얼 메론 빙수가 되겠죠? 녹차랑 밀크티 우려내가지고 같이 우유랑 섞어서 이렇게 빙수 만들어도 맛있거든요. 저는 녹차 빙수 만들어 봤는데 맛있었어요. 빙수 한 그릇에 요즘에 만 원은 대부분 넘죠. 뭐 호텔 빙수는 오만 원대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나가서 사, 사 먹는 것보다 저는 애들이 있어서 나가면 너무 힘들어요. 나가면은 준비해야 되지, 애들이랑 <laughs> 정신없게 먹어야 되지. 저는 나가서 애들이랑 나가면은 단 한 번도 밥을 입으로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먹는 게 제일 편해요, 요즘. 이게 모든 엄마들의 생각 아닐까 합니다. <laughs> 이 우유빙수 엄청 소복하게 담겨있죠? 이거를 옆에다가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참고로 펄은 삶아뒀다가 어이구, 물에 담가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좋은데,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부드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냉장고에 넣었던 거는 그냥 다시 한번 뜨거운 물에 한 삼 분이나 오 분 정도 돌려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러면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이거는 밑에도 깔아주겠어요, 펄을. 되게 묽게 만들었는데도 제가 이게 차가워지면 이렇게 굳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되직하게 만들면은 나중에 <laughs> 만들기가 힘들어요. 뭐 어떤 음료를 만들기가 힘들어요.